Hanukkah, oh Hanukkah, come light the menorah. Let's have a party, we'll all dance the hora. Gather round the table, we'll give you a treat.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. And while we are playing, the candles are burning low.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. Hanukkah, oh Hanukkah, come light the menorah. Let's have a party, we'll all dance the hora. Gather round the table, we'll give you a treat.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. And while we are playing, the candles are burning low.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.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. Hey!
근데 우리 저기 방송 그래도 채팅창은 살아있네. 어. 야, 딴 데는, 딴 데는 어떻게 되는 줄 아냐? 어, 저기 그 스패너들만 채팅하고 있어. 스패너들만. 근데 내 방송은 스패너는 없고, 당연히 한 명도 임명하지 않았죠. <laughs> 없고, 자기들 무대야 그냥. 어. 네가 세냐, 네가 세냐 이거 하고 있어. 내가 볼 때는 이름도 없는 자들인데. 어. 마음껏 지르고 있는 거야. 수산이 방송에 와서 어? 막 네, 네 키보드 워리어만 딱 하고 가는 거야. 어? 어? 키보드, 야, 그 강아지를 보면은 개주인을 알 수 있대잖아. 채팅창을 보면은 이 방송 진행자 스타일을 아는 거야. 어? 막 그냥 적는 거야. 이 사람들이 뭐 근묵자흑이기 때문에 같은 사람들끼리 오는 거야. 우리 갈갈이 봐. 우리 갈갈이, 아, 똥 쌌다. 우리 갈갈이 오줌 쌌다. 우리 강아지 그렇거든? 어? 그럼 똥 싸든지 말든지. 개주인은 그냥 뭐 쌌네 그럼. 뭐 많이 쌌나? 이 정도면 끝나는 거야. 우리 시청자들이요? 아, 우리 시청자들 그냥 어? 방송을 안 보고 채팅창만 쳐보면서 올라가는 거 그거 딱 보면서 크 한번 야 이거 해주고 어? 방송에 따로 놀아. 어. 뭐 이런 경우가 있냐? 무슨 얘기 하는지 몰라. 안 들어. 방송은 들어오는데 주 목적이 그게 아니야. 어. 방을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들 들어와서 그냥 막 키보드 올려서 막 니가 세냐 니가 세냐 막 이거밖에 안 해. 어. 그리고 이제 방송 종료하면은 야 오늘도 수고했다 이 한마디 한번 딱 던져주고 끝이야. 이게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줄 아냐? 삼 년째 하고 있어. 삼 년째. 어. 아, 스패너가 없는 게 낫지 뭐. 음.
나? 나 저기 대학원 철학과, 연세대 철학과 입학했다가 돈이 없어서 제적당했어요. 등록을 안 했어. 돈이 없어서. 다시 재입학하면 돼. 야, 그러면 좀 여기 좀 방 좀 열었으면 슈퍼챗 좀 쏘고 해라, 어? 야, 이거 유튜버 이거 깔짝깔짝거리는 것도 힘들어. 네가 이 나이 돼봐. 어? 내가 나이가 지금 오백 살인데, 어? 오백 년 동안 이거 유튜브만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 어?